구만리 장수마을에 점을 잘 본다는 소문이 퍼진 73세 점쟁이 할아버지가 한 분 계셨어. 어느 날 할머니 한 분이 보따리 하나를 힘겹게 들고 할아버지 점집을 찾아왔지. 할아버지는 손님이 오면 대부분 반말로 시작해. 왜냐하면 점은 할아버지가 보는 게 아니라 800년 된 산신령이 보는 거니까.
왜 왔어? 무슨 고민이 있어?
그러더니 갑자기 아는 척하면서 말하는 거야.
맞네, 맞아. 아들이 아직 장가도 못 갔구만. 그리고 할아버지가 바람을 폈어.
할머니가 놀라는 눈빛으로 점쟁이 할아버지를 올려다봤어. 할아버지는 이걸 보고 자기가 점을 잘 맞췄다고 생각했나 봐. 더욱 자신만만해지면서 말을 이어갔지.
거봐, 거봐. 내 말이 다 맞지? 아들 장가도 언제 갈지 모르겠고 할아버지 바람도 들통났고 이거 아무 데서나 못 맞춰.
그러면서 더 구체적으로 점을 봐주기 시작했어.
아들은 5년 안에 장가가기 틀렸고 할아버지는 안 돌아오니까 그냥 혼자 사셔.
그 순간 할머니가 덥석 할아버지 손을 잡는 거야. 할아버지가 이걸 보고 완전 신이 났어.
봐봐, 내가 얼마나 정확하게 맞췄는지. 그러니까 이 보따리 말고 복채나 두둑히 내놓고 가.
그런데 할머니가 할아버지 얼굴을 빤히 쳐다보며 한마디 하는 거야.
내가 네 이모다 이놈아. 아들 장가, 할멈바람 다 네 얘기고 이 보따리는 미역국이야. 네 생일이라고 끓여왔다.
아이고, 73세 할아버지가 자기 이모님한테 반말하면서 자기 집안 사정을 점으로 맞췄다고 자랑해버렸네.